성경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아멘. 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인생의 목표가 무엇인지 또다시 한 번 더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확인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룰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 붙잡기를 어, 기도 제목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요. 사, 어, 오늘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다윗은 성전을 준비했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전을 준비하셨습니다. 다윗을 표현을 해, 다윗을 향하여 하나님 표현하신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은 어, 사울을 폐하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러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너무나 큰 축복을 받은 다윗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니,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다윗을 부르시고 다윗이 여러 가지 어려움과 죽음, 생명의 위험 앞에서도 다윗은 오직 여호와를 바라보았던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셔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셨고, 하나님이 그 모든 여정을 통과하고 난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주셨던 이 말씀도 선지자 나단을 불러서 어, 다윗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한 겁니다. 모든 것이 이제 다 안정이 되고 보니 여호와에게 궤, 그 언약궤가 아비나답이라고 하는 그 임시 집에 임시 처소에 계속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 세월이 사백 년이 되었고 사백오십 년이 된 것입니다. 다윗은 이 언약궤가 밖에서 처마 밑에서 비를 맞고 바람을 맞고 햇빛을 쏘이며 그 머물고 있는 임시처소에 머물고 있는 그 언약궤를 보고 여호와 앞에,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안타까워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기도를 했죠. 내가 백향목궁에 살고 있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다. 하나님 앞에 굉장히 괴로운 마음으로 기도를 하-, 기도하고 굉장히 괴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던 다윗의 마음을 충분히 읽을 수 있는 요즘인데요.
가나안 정복한 그 이후에 계속해서 임시처소에 머물고 있었던 그 여호와의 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도 굉장히 흔들릴 수밖에 없고 임시적으로 머무를 수밖에 없는 temporary 인생을 계속 살고 있지 않았나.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받았죠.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그 언약궤를 옮겨오게 하셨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그때의 그 여호와의 궤가 예루살렘 성으로 그 옮겨올 때에 다윗은 너무 기뻐서 춤을 췄다고 했습니다. 춤을 추고 어 정말 사울 왕의 딸이 어 그 다윗의 춤추는 모습을 보고 비아냥거리기까지 하면서 무시하는 그런 내용까지도 나오는데요. 그런 거 상관없이 다윗은 그 여호와의 궤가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그것만으로도 너무나 기쁘고 백성들이 뭐라고 하든지 주변 사람이 <laughs> 뭐라고 하든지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의 궤, 언약의 궤가 옮겨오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너무나 기뻐했던 다윗이었죠. 다윗이 그 예루살렘의 성막터를 준비했고요. 또 성전을 지을 마음을 먹게 했습니다. 그 성전을 짓기 위한 마음을 먹게 했던 하나님이 그 다윗에게 축복하신 하나님입니다. 영원한 응답을 약속을 하셨는데 그때에 다윗이 기도했던 그 기도의 내용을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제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씀하기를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라고 말씀을 주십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 말하였느냐. 어떤 백성에게도 말하지 않았지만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지파에게 그 말씀을 주셨다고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성전, 언약궤가 들어갈 그 성전, 여호와 앞에 예배할 그 성전, 그 성전을 어, 지으라고 말하지 않았는데 내가 내 종 다윗에게 그 성전을 지으라고 지금 말한다. 그 말씀을 주시는 내용입니다. 그 말씀을 받고 난 그 이스라엘에게 그 말씀을 받고 기뻐하며 아멘한 그 다윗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입니다. 어, 주권자의 축복을 주셨고 위, 어, 위대한 자의 그 이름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것이 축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양치기로 있었던 그 다윗에게 어릴 때부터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셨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영원한 후대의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리스도의 영원한 왕권, 네 후손이 영원한 왕의 자리에 있게 하는데 영원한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그 다윗의 후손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이 어마어마한 말씀 성취의 응답입니다. 말씀 성취의 응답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계획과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왜 성전이 필요할까요? 이렇게 하나님이 후대의 후대의 후대까지 영원한 축복을 주실 만큼 이 중요한 성전이 왜 필요할까요? 반드시 이 성전이 필요한데 그 성전이 필요한 이유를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도 제목으로 우리 인생의 목표로 하나님께서 주셨고요. 지금 이 시간 우리 교회에 주신 기도 제목이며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예배의 내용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좋아하시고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함께 소통하는 예배를 원하고 계십니다. 지성소라고 하는 성, 성전에 지성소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시온좌라고 합니다. 피제사죠. 임마누엘 그리스도의 그림자였습니다. 시온좌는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곳에 속죄소가 있는데 죄와 저주와 운명에서 해방시키는 곳이고요. 또 언약궤, 법궤, 증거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모든 내용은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모든 죄와 저주와 운명에서 해방시키시고 해방시키신 것을 예배를 통해서 확인시키시고 또 확인시키셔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구약시대 때는 그리스도의 그림자로 말씀 주셨지만 그리스도가 오신 지금 이 시간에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고요. 보좌의 능력으로 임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배의 축복입니다. 예배 그 성소가 그 성전에는 있는데요. 그 성소 안에는 분향단과 촛대와 떡상이 있습니다. 분향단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촛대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 능력의 빛입니다. 모든 것을 살릴 수 있는 어둠에서 흑암에서 건져내시는 그 생명의 빛이고요. 건져내실 수 있는 그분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는 능력의 빛으로 비추고 계시는데 이십사 시간 비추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소에는 떡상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 그분이 그리스도이시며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배의 장소는 성전의 그 뜰입니다. 세 가지 뜰이죠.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곳입니다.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곳인데 모든 것이 한계가 있어 오지 못한다는 건 하나님의 뜻과는 맞지 않, 않습니다. 분명히 말씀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주고 계시죠. 번제단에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습니다. 번제는 짐승을 잡아서 모든 스킨을 벗겨냅니다. 스킨을 다 벗겨내고요. 그리고 그 스킨을 다 갈갈이 찢어져서 찢, 찢, 찢어서 어, 그 불 위에 올립니다. 그래서 연기와 그 냄새가 모든 성전과 모든 동네에 그 냄새, 그 연기를 다 올려드리는 거죠. 이십사의 축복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번제, 그리스도가 이미 찢겨지고 뭐 피 흘리시고 모든 것을 다 감당하시고 내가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그 그리스도를 날마다 우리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그리스도를 확인하는 기도만 하면 되는 거죠. 굉장히 심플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바다와 그 물두멍, 제사장의 그 정결 의식을 성전의 뜰에서 하게 하셨고요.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 여인의 뜰, 이방인의 뜰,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어, 우리 성전에서 그 말씀 주셨습니다. 늘 성전이 문이 열려 있어서 영적 문제 있는 자들, 기도하고 싶은 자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문제 없을 때 없지 않습니까? 크고 작은 문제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안전과 보호 때문에도 그렇고 성전은 늘 문이 닫혀 있거든요. 성전의 문이 닫혀 있지만 어, 이십사 시간 문이 열려 있는 성전을 세워야 한다고 우리는 강단에서 말씀을 받았습니다. 세 가지 뜰이 있는 교회, 모든 교회들이 다민족, 특히 오천 종족, 미전도 종족 다 포기하고 있고 별로 관심 없습니다. 그런데 행여나 우리 안에 예배하고 싶은데 예배 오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이 우리 가슴 속에서 절절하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것처럼 언약의 궤가 저 천막 가운데 있는데 나는 백향목으로 지은 집에서 호요식하고 있다.
우리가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다윗의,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그 마음이 하나님 내게 있게 하옵소서. 저희가 기도하면서요, 다시 한 번 더 세 가지들이 있는 그 성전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겠습니다. 안일하게 우리가 말씀 받으면 안 되겠죠. 어, 그리고 결론적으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내 안에 성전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 받을 귀가 없습니다. 말씀 받을 귀가 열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든든한 망대를 세워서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눈이 있고 귀가 있어야 되겠죠. 세 가지 집중을 통해서 모이는 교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금토일 시대에 이 흩어지는 교회를 통해서요, 말씀 운동해야 됩니다. 모이는 교회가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내 안에 든든한 망대가 세워지는 거는 그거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러나 모이는 교회가 없다는 건 우리가 지금 천막 아래에 언약궤가 두고 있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 언약궤가 천막 아래 비 맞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지금 예배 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이는 교회를 두고 하나님 앞에 내 안에 든든히 망대가 세워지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들려지는 귀가 열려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시는 말씀 붙잡고 모이는 교회가 하나님 임시처소가 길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안타까워 기도했던 그 마음으로 하나님, 임시처소에서 예배하는 이 예배가 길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오늘도 이것이 내 안에 든든히 세워지는 망대가 세워진 자의 기도 제목이 되겠죠. 하나님, 오늘도 교회를 통해서 이삼칠 오천 종족 붙이겠다고 약속하셨고 이미 붙이셨는데 그들이 예배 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가슴을 찢어야 하는 기도 제목이거든요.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성전을 예배하신 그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주셔서 말씀대로 성취하여 주시옵소서. 강단에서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내 귀가 열려지고 내 눈이 열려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기도 제목 붙잡고 다윗에게 주셨던 그 언약 축복, 영원한 후대가요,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이 일에 영원히 그 후대 모든 후대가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리스도는 이미 오셨으니까 우리의 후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도록 내 후대들이 단 한 명도 그리스도의 언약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가 무시되어져 가고 있는 이 시대에 이십이 세기에 정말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마음에 합한 다윗의 그 응답이 내 후대들을 통해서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삼칠 오천 종족의 언약이 내 후대들은 내가 붙잡은 것에 백 배로 붙잡을 수 있을 만큼 언약을 회복시켜 주시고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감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번 한 주간에 하나님이 하신 모든 것 찾게 하시고 강단에서 주신 말씀 그대로 성취되게 하옵소서. 내 생각, 내 관심 다 내려놓고 주신 말씀대로 성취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돌아가고 그리스도로 돌아가고 성령의 역사로 돌아갈 수 있는 한 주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에게 주셨던 그 간절한 마음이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모이는 교회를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마음을 두고 정말 이 시대의 아픔이 무엇인지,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이 얼마나 큰지 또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윗에게 주셨던 그 마음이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 이 시대에 미국에 그리고 후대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 강단에서 주시는 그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본 증인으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정말 가는 곳곳마다 오직 그리스도 증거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모든 렘넌트들이 이 말씀과 언약 붙잡고 하나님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욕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거룩한 욕심을 냅니다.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교회 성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이는 교회의 성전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주셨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이번 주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성전을 찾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하나님 그곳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예배한 곳임을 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하지 못했던 우리 모든 다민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그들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 번 더 이삼칠 오천 종족 언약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 하나님께서 문 여신 것, 그 문을 지킬 수 있는 마음의 힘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여실 그 문조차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임을 보고 마가다락방에 체험했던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